자, 우리 2과 전반적으로 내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우리말을 가지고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 자, Totally you, 완전히 여러분 자신입니다. 넓은 바지, 줄무늬 셔츠, 야구 모자, 길을 걸어보라. 그러면 무엇이 유행인지 보일 것이다. 첫 번째는 뭐냐면 유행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다라고 이제 필자가 이야기를 한 거죠. 그 다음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0대들도 유행을 따르는 경향이 있다. 유행 이야기를 먼저 꺼내고 그 다음에 좀 더 구체적으로 10대들과 10대들이 유행을 따르는 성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행 10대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고 그 10대 이야기를 이제 하는 거지. 10대들도 유행을 따른다라고 얘기해 놓고는 그럼 어떻게 따르냐? 10대인 여러분은 자, 스타일에 만족한다면 괜찮지만 만족하지 않는다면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 수도 있다. 그러니까 유행을 따를 수 있지만 그 유행이 마음에 안 들면 너만의 스타일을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그러면서 자신만의 스타일, 시그니처 스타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지? 그런 부분에 대한 예를 어떻게 들었냐면 스티브 잡스라는 예를 들었어요. 스티브 잡스의 예를 들고 이 스티브 잡스는 기본적으로 검은 셔츠에 청바지를 입은 이런 형태로 떠오른다. 이제 그런 예를 들었죠. 그러면서 스티브 잡스가 시그니처 스타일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너희들도 10대인 여러분들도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그게 시그니처 스타일이다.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됐니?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할 이야기는 뭐냐면 이 시그니처 스타일, 10대들의 시그니처 스타일을 어떤 식으로 만들 건데 해서 그걸 만드는 방법에 대한 조언을 이제 그 다음에 쭉 연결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겠다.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거죠. 됐니? 여기까지 보면 유행이란 게 있어. 10대도 유행을 따라. 근데 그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너만의 유행을 만들어. 너만의 유니크한 스타일을 만들어. 근데 너만의 유니크한 스타일이 뭔지 아니? 스티브 잡스를 봐. 이 사람 하면 이렇게 딱 떠오르지. 그래, 너네들도 그렇게 만들 수 있어. 근데 너네들만의 유니크 스타일 어떻게 만드는지 내가 조언을 좀 해줄게. 여기까지가 앞부분의 흐름이야. 알겠니? 첫 번째는 뭐냐면 색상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봐. 색깔 배합을 좀 해봐. 이제 이렇게 팁의 첫 번째는 색상인 거지. 자, 제일 좋아하는 색상이 뭐냐? 자, 제일 좋아하는 색상. 색깔 뭐 좋아하는데? 그러면 그 색깔 아이템 주로 입나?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필자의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자기가 좋아하는 색상은 초록이지만 자기랑 어울리지 않는다고, 피부색이랑 어울리지 않는다고 해서 피했어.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초록도 한 종류가 아니잖아. 여러 종류가 있잖아. 그지? 그래서 다양한 색조란 걸 깨달은 거야, 이 사람이. 이제 이 학생이지, 그죠? 10대니까. 자, 그래서 자기가 다양한 색조를 통해서 자기한테 맞는 초록을 찾았던 것처럼 너희들 10대들도 다양한 색조를 시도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잘 어울리는 색조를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더 구체적으로 색깔과 색조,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이 있으면 그걸, 자, 색상을 정해놨으면 그 다음에 이 색깔의 어울림을 만들기 위해서 더 구체적으로 색상환을 사용해 봐라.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색상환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그럼 색상환을 가지고 색깔을 조합하는 방법은 뭐가 있느냐? 유사색이 있고 보색이 있고 그 다음에 유사색과 보색을 함께 섞는 분할 보색이라는 게 있었죠. 그쵸? 그쵸? 이제 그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일단 소개를 했지? 그 다음 뭐 나오겠니? 더 구체화시키겠지 뭐 그냥. 그쵸? 그래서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 들어갑니다. 자, 구체화 1번. 유사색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유사색이라는 건 뭐냐? 유사색 조합은 우아하게 보이게 만들어준다. 됐니? 그 다음에 보색은 뭐냐? 뚜렷하게 만들어준다. 기억해야 돼. 자, 그 다음에 분할 보색은 뭐냐? 분할 보색이라는 것은 차분하게 만들어준다. 자, 유사색은 우아하게. 그러니까 부드러운 거야. 바로 옆에 옆에 색이니까, 그치? 그 색깔이 바로 옆에 색이니까 우아하고, 그 다음에 보색이라는 것은 반대편에 있는 거니까 뚜렷하고, 그 두 개를 섞으면 다소 우아하면서 다소 뚜렷한 <laughs> 차분하다는 거죠. 차분한 모습이다. 자, 그래서 따라서 이런 역할들이 있기 때문에 색상환을 사용하면 자연스럽고 만족스러운 색상을 고를 수 있다. 자, 색상환 좀 더 구체적으로 색상환 이야기하네요. 유사색 만드는 방법. 유사색은 뭐지? 건너뛰어. 색상 하나를 건너뛴 그 다음 색이 유사색이지. 보색은요, 맞은편에 있는 두 가지 색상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분할 보색이라는 것은 두 가지 유사색 사이에 있는 색의 보색이죠. 둘 사이에서 발견된 색상의 보색. 어제 쌤이 다 설명했죠? 지난 시간에. 자, 요게 이제 색상이고 이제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이 사람은, 이 학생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원래는 관심이 없는데 그래도 자기가 학교 밖에서 검은 줄무늬 셔츠를 자주 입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죠. 자, 그 뭐 디자인은 뭐 디자인이 단순하고 캐주얼하다 해서 이런 이런 것들하고 같이 입는데요. 데님 셔츠나 가죽 재킷이랑 같이 입는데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건 겹쳐 입으면 많은 옷을 가지지 않더라도 스타일이 산뜻하게 유지되도록 해준다. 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장점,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추가적으로 어떤 장점이 있냐 하면 재미있기도 하다. 자, 자기 스타일을 옷이 많지 않아도 스타일을 아주 산뜻하게 유지해주면서 재밌기도 한다. 요점은, 제 요점은 my point is니까 이게 마지막에 이제 들어갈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자, 새로운 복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 이야기를 한 거고요. 자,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엔 안경, 액세서리 투자하라. 자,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는 자기 스타일을 만드는 시그니처 스타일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는 장신구다. 장신구다. 장신구. 자, 그 중에서도 구체적으로 장신구 중에서도 안경에 나는 신경을 쓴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안경 뭐 알도 있고 뭐 있겠지만 테의 모양을 고르는 것을 자기는 중요하게 생각한다. 자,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고르는데 얼굴에 각이 져 있으면 둥근 거, 뭐 얼굴이 둥글면 각져 있는 거. 그래서 요건 좀 구체적으로 자, 요런 방식이죠. 요런 방식으로. 그렇죠? 그 다음에 테를 고를 때 얼굴형과 매칭하는 거 말고 또는 뭐, 또 하나는 뭐냐면 눈썹 이야기를 하는 거죠. 눈썹. 눈썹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테와 아, 여기 빠졌네. 테와 얼굴형, 그 다음에 눈썹. 요 두 가지를 잘 고려해서 예? 안경테를 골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별거 아니죠. 자, 요거 여기까지죠. 여기까지죠. 그렇죠? 예. 한 덩어리죠. 이해되죠? 전체적으로 이 내용이 어떤 덩어리로 흘러가는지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기억나니? 유행 있지. 10대들의 유행 이야기 했지. 그 유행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너만의 스타일을 만들어봐. 어떻게 만드는지 가르쳐줄게. 첫 번째, 너 좋아하는 색이 있어? 그럼 그 색을 옷 만들어봐. 어떻게 만들래? 색상환 사용해봐. 좋았어. 색상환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는 거야. 그 다음에 뭐니? 그 다음에는 겹쳐 입으면 돼. 또 그 다음에는 안경도 좀 신경 써. 이렇게 나오는 거지. 쭉 흘러오죠. 가지고 있어야 돼요. 모든 지문에 있어서 내신 준비는 이렇게 흐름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사는 것과 입는 것은 기후랑 관련이 있다. 이 부분 중요하죠. 기후는 의복과 자, 사는 방식. 그러니까 의식 중에서 기후는 의와 주 여기에 상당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의주. 그쵸? 맞니?
자, 예를 들었어요. 네덜란드 예를 들었어요. 네덜란드 예를 들었고요. 네덜란드에서 또 구체화되고 있죠. 나막신이죠. 더 구체적으로 네덜란드의 나막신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나막신은 원래는 그냥 진흙탕에 다니는 건데 이거 가지고 춤을 춰가지고 나중에 탭댄스의 기본이 됐다. 이제 그 이야기 했고, 그 다음에 이누이트족 있죠. 에스키모. 여기에 이제 아노락이라는 또 구체적으로 외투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또 현대 필수품이 됐고, 그 다음에 파자마라는 게 있는데, 파자마라는 거는 원래 좀 시원하게 지내는 게 중요한 인도에서 시원하게 지내는 완벽한 방법이죠. 시원한 거 있죠. 근데 이걸 그 당시 영국 식민 지배하던 사람들이 전 세계로 퍼뜨렸다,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이런 예들을 볼 때 필요가 발명의 어머니라는 오래된 속담은 타당하며 좋은 발명은 빠르고 쉽게 퍼져. 이게 이제 결론인데요. 상당히 뜬금없어요. 뭔가 논리적으로 도대체 이 이야기를 갑자기 왜 했을까 싶지만, 하지만 교과서가 진리죠. 그래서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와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을 하도록 하십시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처음에 뭘로 시작했어요? 기후가 의와 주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시작했지. 근데 마지막에는요, 필요가 발명의 어머니다라는 이런 개똥 같은 결론을 냈어요. 도대체 뭔 소리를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요. 교과서를 무슨 생각으로 쓰는 건지. 그래서 선생님은 교과서를 그렇게 훌륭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내용을 머릿속에 넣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뭐 교과서가 이렇든 저렇든 100점 맞으면 그만이잖아. 그쵸? 오케이. 우리 이렇게 내용 정리 마무리합니다.